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퍼내야 채워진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라기 3장 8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십일조, 곧 하나님의 것을 드리지 않고 움켜쥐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도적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곧 10계명 중 8계명, 곧 도적질하지 말라는 말씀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해결되어야 할 부분이 남아있고 그 부분을 주님께 드리고 내어 맡겨야 하는데 그것을 시치미 떼고 이미 해결되었다고 숨긴 채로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상태입니다. 하나님 앞에 도적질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나를 내 주인이라고 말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에게 모든 것을 내어놓지 않고 모든 것을 맡기지 않고 너의 것으로 딴 주머니를 차고 있느냐? 왜 내 것을 네 것으로 가지고 있느냐? 어찌하여 그 문제를 너 혼자 해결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느냐? 너는 내 것이고 내 것도 모두 다 내 것이거늘 어찌하여 너의 것과 내 것을 나누고 있느냐? 조금이라도 내 앞에서 감추고 숨겨두지 말고 다 내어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참으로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모든 복을 쏟아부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움켜쥔 손을 펴라고 하시는 것은 빼앗기 위함이 아니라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 위함입니다. 전도서 11장 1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아멘. 네 빵을 물 위에 던지면 그것이 내 손을 영영 떠나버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반드시 되돌려 주십니다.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십니다.
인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소유하게 하십니다. 스스로 결코 얻어낼 수 없는 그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반드시 내 것을 던져야 합니다. 내 것이라 여기며 붙잡고 있던 그것이 하나님의 것, 곧 십일조임을 알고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나에 대한 어떤 문제든 자식에 대한 어떤 문제든 부모에 대한 어떤 문제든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여전히 붙들고 있는 그 문제를 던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십일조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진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 그 문제를 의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의탁한다는 것은 그 문제에 대한 내 고집과 내 견고한 생각을 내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도 좋다는 전적인 신뢰에서 나오는 내 주권의 포기입니다. 누구나 특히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절대 포기되어지지 않는 그런 문제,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견고한 진이 함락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그 견고한 성을 하나씩 하나씩 만나게 하십니다. 인생의 여러 문제와 굴곡들은 이것이 하나씩 드러나는 여정입니다. 이 견고한 성을 만날 때 이 성을 함락시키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어떤 문제이든 내 마음에 걸림이 없고 부대낌이 없어야 합니다. 요동함이 없어야 합니다. 그저 그대로 하나님께 넘겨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쉼을 얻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나 스스로의 마음 수련이라든지 자기 세뇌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내 견고한 자아의 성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해서 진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온전히 누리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으므로 그것이 진짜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느끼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로 또 삶으로 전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말 그대로 복된 기쁨의 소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 견고한 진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을 붙들고 있습니까? 무슨 일로 마음이 요동하십니까? 어떤 일이 생기면 마음이 가장 고통스럽습니까?
어떤 일이 일어날까봐 가장 염려하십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견고한 진입니다. 반드시 함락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던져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퍼내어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항복하고 포기해야 합니다. 이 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내어드리는 것이 어렵더라도 먼저 입술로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이 부분을 주님께 드립니다. 저의 생각을 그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저를 덮어주소서. 하나님께서 이 입술의 고백을 기뻐 받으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채움을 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